이 부 인사는 생략할게요. 그리고 유튜브 시청자분들만 이 부 바로 시작할게요. 일 부 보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신의 설계도에 신이 이것이 뇌 키워드로 정리할게요. 요렇게 두 개가 있는데 이성적인 뇌로 좌뇌라고 합니다. 요렇게. 오늘은 약간 신의 설계도는 뇌 공부 좀 하고, 요거는 감성인데 이거를 우뇌라고 해요. 요렇게. 요거는 직관의 영역, 요렇게. 요거는 추리의 영역. 요런 식으로 정리해서 요 추리의 영역이 펼쳐지는 체와 용이, 작용이 사고입니다. 사고. 여러분이 인지하고 인식하는 가치체계, 요때 인식기관인 사지, 육신, 손, 발 다 포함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인지 대상인, 인식 대상인 사물도 포함해서 요렇게. 그래서 요 사고의 힘은 사물을 내포하고 있는 거예요. 요 직관은 영적인 세상이에요. 즉 신적인 개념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집트의 태양의 신이 오른손에 들고 다닌 게 뭐예요? 솔방울 지팡이입니다. 그리스 신 디오니소스라는 신이 있어요. 이 신도 제가 그리스 철학 얘기하면 제 부전공이었거든요. 굉장히 이거 재밌는 거 많이 알아요. 데카르트도 요 영혼이 머무는 집이 송과체라고 그랬거든요. 이, 이 디오니소스도 솔방울 지팡이를 잡고 다녀요. 이렇게 솔방울. 요 신들도 지팡이를. 그러면 힌두교나 인도에서 이 반디라고 그러죠. 여자들 이마에 찍는 거. 그 반디 안에가 영원한 세상인 프라나의 세상이라 그래요. 이렇게 힌두교에서. 이게 삼라만상의 근원의 에너지라고. 요 에너지가 동아시아 팩트로 우리는 완전한 신의 개념으로 보자니까 음의 개념. 요 신, 이것이 음의 개념으로 요거를 우리는 하나의 님인 한얼로 보자는 거예요. 설명할 방법이 없으니까 옛날에는 일월성신이라 그랬어요. 요렇게 일월성신. 해와 달에는 성스러운 신이 깃든다 이래서 조화주 하나님을 일월성신이라 했다고. 도는 굉장히 쉬워요. 그럼 이들이 갖고 다닌 이 솔방울 지팡이, 이 솔방울이 송과체예요. 요 이마와 뇌는 요거밖에 없어요. 요렇게 송과체. 정신학적 측면에서 요것이 판바퀴인데 요 송과체는 솔방울 모양의 강낭콩 크기만 해요. 지금의 십 원짜리 크기만 하게. 요것이 기막으로 완전히 뒤집어 씌워져 있어요. 요렇게. 요걸 우리는 뇌의 기능상 퇴화라고 합니다. 요 기막이 완전히 퇴화된 채 땅콩 껍질처럼 깨지지 않는 완전 철옹성 같은 개념으로 송과체는 인간의 인식체계와 인간의 의식체계로는 근접할 수가 없어요. 인지 능력으로는. 그래서 반드시 혈을 풀어버려야 되고 반드시 상을 끊고 들어갈 수 있게 여기에 안전장치를 해놨다고. 그것이 기막입니다. 근데 기막을 열기 전에 꺼풀막자예요. 요렇게 꺼풀막자라고. 요것이 여러분 요렇게 있으면 지구에도 요렇게 대기권이 있죠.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있으면 요렇게 기막이 쳐졌어요. 기운의 막이 비누방울처럼. 그런데 따끔이 강한 사람은 사 센티미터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의 두께가 있다고. 요런 걸 알아가는 게 진짜 공부입니다. 영적인 자기만의 옷을 입는 거니까. 자, 요럴 때 요 꺼풀막자로 감싸져 있는데 왜 도대체 인당에 이 혈이 안 풀어지느냐? 바로 거품 때문에 그래요. 요 거품. 인류가 태동한 이래로 무지의 체계로 망념으로 망상으로, 이게 거품 포자입니다. 이게 기포라고 해서 여러분 소변기에 오줌 넣으면 뿌연 거품이 일듯이 이 인당의 체계가 송과체로 들어가는 요게 요렇게 이마가 있으면 요 이마에서 송과체로 들어가는 여기에 신의 인자와 입자, 즉 물질이, 신의 물질이 엄청나게 솟아나오는 분화구가 있다고. 그걸 부도지에서는 지유라 그랬어요. 땅에서 솟아나는 선도계의 우유. 그리고 요 개념이 신의 입자가 어떻게 해야 활화산처럼 터지냐고. 간단해요. 너무너무 간단하다니까. 요걸로 이마에 혈을 풀어버려야 돼요. 근데 이마에 감겨있는 요 송과체 기막하고 인당의 기막은 동일합니다. 요렇게 수천만 가닥으로 엉켜 있어요. 마치 실타래처럼. 근데 그것을 일시에 소멸하고 풀어버리는 신의 키워드가 뭐냐고. 열쇠가 신인류로 다가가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각자의 영적인 기능을 여러분들한테 부여해 줬어요. 신의 입자와 신의 인자는. 근데 그것을 여러분들이 송과체의 태화의 기능에 의해서 여러분들은 각자가 고통의 알고리즘에 엉킨 채 그것을 찾는데 포기를 했거나 아니면 아예 시도조차 안 했거나. 그래서 바티칸 광장에 가면 세상에서 제일 큰 솔방울이 있어요. 조각상이.
그리고 또 교황께서 이집트의 태양의 신, 또 해 뜨는 나라 폴리오폴리스 같은 데 가면 옛날에 동방박사가 방문했을 때 그때 눈부시게 빛났던 그 모양, 그게 솔방울 빛이라고. 교황도 중간에 지팡이, 솔방울 그 지팡이를 들고 다니세요. 그렇다면 그들이 전개하고 그들이 지구 개벽을 경영할 때 잡아 돌릴 수 있는 신의 기능이 뭐냐고. 이걸 우리는 이름하여 신통이라고 표현해요. 그걸 표현할 방법이 없으니까 부처님 세계에서는 육신통이라 그러고. 자, 육신통 위에 있는 게 또 있어요. 자, 어통. 요렇게 누진통. 어통입니다. 그 다음에 저 교화통, 교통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조화통. 요래가 천지구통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판 밖에서만 가르침이 가능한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렇게 지금 신통존자들, 신통반들이 공부할 때 눈에 혈을 푸는 건 너무나 지구 개벽기에 있어서 중요한 작업이에요. 여러분들 기능이 극대화돼서 홍익 대보살로 쓰여야 되는데 자기 몸 마음 하나를 경영을 못해요. 왜요? 몸은 신경독과 근육독에 쌓이고 엉켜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행복하게 살기 위한 하나의 가치관이 뭐냐고. 그게 건강 키워드예요. 반드시 선행돼야 될 것은 닦기 전에, 그리고 깨닫기 전에, 그리고 신통을 얻기 전에 건강할 수 있는 선행 조건은 굉장히 중요한 조건이라. 그런데 건강한 이 신체에 건강한 마음이 깃들듯이, 요게 단학의 원리예요. 요렇게 심기혈정이니까 요렇게 마음 가는 곳에 에너지가 같이 가는 거니까 기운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눈동자에 혈을 푸는 건 신통존자들의 필수사안이에요. 그리고 도통군자들은 여러분 마음 의식 체계가 엉켜있는 체계를 풀어주는 게 상을 끊는 거고, 요 상은 쉽게 표현해서 범소유상, 약견제상이 비상이면 즉견열애라. 금강경의 텍스트를 인용할 수밖에 없어요. 요때 상자는 서로 상자를 쓰거든. 즉 삼라만상 일체가 상이 비상이 허상임을 알면 일체가 다 아닐비자니까 허상임을 알면 이 자체가 여래라고. 요 삼라만상 자체가. 그래서 상이 있고 없고는 굉장히 중요해요. 또 사상, 인상, 수자상 다 나오니까 그때 무너뜨릴 수 있는 가치체계가 신통은 눈의 혈, 도통은 마음의 상, 요런 걸 부셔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신의 입자는 최대치로 극대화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지도자들만 지구 개벽에 쓰일 수 있는 위대한 그런 철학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송가체를 어떻게 해야만 그 전에 선행돼야 될 이렇게 교육관 첫 번째 대도에서 하나가 정신구현이라 했고 요렇게 그 다음에 어통실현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요 어통실현은 지구 개벽에 반드시 필요한 키워드예요. 왜요? 현대판 불치병은 현대의학계에서 손 놓은 지 이미 오래예요. 그리고 서양의학자들은 이십 년 전에 이미 현대의학에 한계가 있고 완전히 제한적이라는 걸 이미 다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삼의 의학이라 해서 대체의학을 끝없이 부활시키는 유럽에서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럴 때 요 정신구현을 한 홍익 지도자들 이렇게 적어볼게요. 홍익 지도자들. 이들이 펼치는 세상의 사명이 뭐냐고. 바로 천지공사예요. 요렇게. 그런데 그동안의 천지공사는 판 안에서 어떻게 이루어졌냐면 요렇게 주가 있고 종이 있어요. 요거는 차가운 이성의 수직관계예요. 요건 천지공사라고 안 해요. 자기들만의 리그고 자기들만의 조건인 거지. 요거는 타파돼야 됩니다. 수직이 전달하는 건 절대로 평화에 닿아 있지 않습니다. 반드시 수평, 요렇게 나와 너가 같음으로 우리가 될 때 이것이 인류 평화의 지름길이잖아요. 요 간단한 상식과 가치를 우리는 철저하게 외면하고 무시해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텍스트가 우리가 되는 하나의 세상이 뭐냐고. 그것이 우리는 하늘나라, 이렇게 진리나라, 이렇게 참된 참사랑의 나라, 그리고 요 자체가 우주 하나님이 펼치는 천극락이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 실현하고 만들어보는 그런 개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정한 홍익보살을 꿈꾼다면 여러분들만의 가치 철학인 신의 입자를 찾는 건 너무나 중요해요. 요거는 뭐 과학계에서 힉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신의 입자. 요거를. 그러면 이 우주 본질이, 우주 본질이 생명의 답이라면 그럼 질문은 어떻게 할래요? 이 우주가 어디서 나왔냐고 질문한다면 우리는 이런 가장 기초적인 근본적인 질문 앞에는 너무나 무지한 상태예요. 그래서 신의 입자를 각자가 부여받은 입자를 찾아보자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인자가 당김에 의해서 누구는 부처님 제자가 되고 누구는 기독교 성직자가 되고 사제가 되고 왜 그래요? 그건 영적인 맞춤형 옷을 입고 벗고 하는 여정의 과정이라고. 그걸 찾는 걸 구독이라고 하고. 그래서 실수 오케이입니다. 적어볼게요. 실수 오케이. 여러분들은 이날 이때까지 실수를 통해서 성장해 왔지 한 번도 실패를 한 적은 없어요. 실패는 포기고 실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끊임없이 내 삶은 지구 개벽에 쓰일 수 있는 평화로운 그 운동에 평화운동가, 명상운동가가 되기 위해 진리 나라의 쓰임새로 쓰이기 위해 끊임없이 끊임없이 실수 오케이라고. 이날 이때까지 구도하고 이날 이때까지 자기 영적인 옷을 찾아서 실수만 해왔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로 이마에 혈을 푸는 방법이 지금은 오픈되어 있고 나와 있다고. 그리고 또 요 송과체를 합의하는 방법 또한 나와 있어요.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도전하고 도전해서 판밖에 완성의 도인 여기에 요때 완성, 완전 이거는 위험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내 것이면 안, 요거 아니면 안 된다. 요것도 위험할 수 있어요. 그런 거 없어요. 이 세상에 나와 있는 일체의 진리는 다 필요한 거예요. 다 소중한 거고. 그래서 요때 신의 입자는 각자의 기능에 의해서 요렇게 입혀진다고. 요렇게. 쿵짝짝 쿵짝 음악만 나오면 짠짠짠짠 하고 허리 돌아가고 엉덩이 까딱까딱 하는 거 가요 무대만 봐도 자기 시어머니하고 남편한테 엄청나게 깨졌어요. 막 분노가 부글부글 끓어오르는데 밖에서 밥을 차려요. 그때 막 분노의 그 수치는 극대화되고 가슴은 콩닥거리고 화가 쌓이기 시작해요. 그럴 때 예 애미야 이러면 예 어머님 하고 자기 영혼에 먼저 알고 있는 세 템포 빠른 신의 입자가 뭐냐고 한쪽에서 트로트 음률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쿵짝짝 쿵짝 띵띵 하고 기타 음소리가 들리면 화는 씻은 듯이 사라지고 갑자기 밥상 들면서 쿵짝쿵짝 하는 이 리듬이 뭐냐고 무가 코드라고 우리는 부릅니다. 원래는 여기 영성 코드를 올리는데 무가 코드를 한번 먼저 올려봅니다. 이렇게. 우리는 이걸 무가 코드라고 한다고. 요게 두 축이 있다고. 이렇게 진짜로 무당될 팔자가 있고 진짜 최고의 자기 신의 예술성을 끌어올려서 예술가가 될 팔자가 있다고. 요 무당은 강력한 신고를 통해서 신고, 신의 고통을 통해서 어마어마한 영적인 성숙이 있습니다. 그거를 항복을 안 하니까 십수년간 달아보는 거예요. 자, 요건 요렇다 치고, 두 번째는 도법 코드예요. 어디서 전국업지는 수리수리하고 천수경 음률만 들려도 가슴이 짠하고 코끝이 센티메타리 눈가에 눈물이 핑 도는 거. 앞생에 전부 놀던 가락이고 듣던 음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도법 코드라는 옷을 입어요. 향냄새 좋아하고 스님 법복만 봐도 가슴이 뛰고, 왜냐하면 절집에 턱 들어갔는데 온갖 시름이 사라지고 자기가 앞생에 놀던 마당이에요. 영적으로 당겨주는 거예요. 요렇게 신의 입자는, 신의 인자는 구석구석 내재되어서 여러분들 에너지를 터트리기를 바래요. 그것이 조화주 하나님의 섭리라고. 자, 여기에 세 번째는 선도 코드예요. 요렇게 절집 대웅전에 탁 넣어놓습니다. 개신교 탁 가서 영성기도 통성기도를 합니다. 자기도 모르게 유턴해서 칠성각이나 독성각을 향해 가뿐다고. 선도에 할아버지 기운, 호흡에 앞생의 영적인 당김이 할아버지 기운줄로 끌고 가요. 꿈을 꿔도 반드시 선도 꿈을 꿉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뭐냐면 영성 코드예요. 누가 가르쳐줘. 우리 집에는 전부 다 불자 집안인데 막내나 다섯째, 둘째 동생 툭 불거져 나가고 기독교나 천주교를 선택합니다. 앞생에 유럽에서 살다 와서 그래요. 유난히 강아지, 고양이 좋아하고 유난히 눈물이 많아요. 그리고 영 성질이 너무나 청정하고 맑습니다. 저거 사회생활이나 하겠나? 저 맨날 당하기나 할 텐데 할 정도로 청초하고 투명하고 맑아요. 영성 자체가 깔끔하다니까. 이런 친구들이 절집에 가서 참선방에 탁 앉아있다 생각해봐요. 들려오는 염불은 잠만 오고 들려오는 프로, 시키는 프로그램마다 관절이 다 망가져요. 이런 친구는 성가대 음악이 들려야 돼요. 그러니까 레코드방에 딱 지나가는 데만 성가대 음률이 들리면 거기서 그냥 눈물이 왈칵 쏟아지는 거예요. 영성 코드는. 자기한테 영적인 옷을 시시각각 메시지로 이벤트로 체험으로 보살펴 줍니다. 누가요? 요 조화주 하나님이 반드시 너의 신의 입자를 찾아서 마지막으로 한 번만 사람짓하고 오라고. 홍익짓. 조화주 하나님이 요 모양, 요 형태, 요 꼴로 태어나게 해주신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아, 정말 이런 얘기는 안 적고 싶은데 적어볼게요. 씨아이에이에서 미국 그리고 러시아 케이지비 사라졌지만 그 단체에서조차도 판독을 못하는 인자가 있어요. 아줌마. 절대로 해석이 불가능합니다. 왜요? 잘 보세요.
종교 위에 있는 게 여러분 웃을 일 아니에요. 신입니다. 종교 위에 있는 게 신, 갓이에요. 갓, 하나님. 자, 그 위에 있는 게 뭐예요? 돈님이에요. 자, 그 위에 있는 게 뭐예요? 요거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마지막 집단 세력, 아줌마예요. 아줌마는 하나님 아버지도 어떻게 못해요. 왜요? 이미 신의 인자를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그 증거가 애기 집이에요. 그래서 만고의 진리는 음이 먼저라고. 음. 어머니 모계가 먼저예요. 음이. 그래서 부처님이 백호상이 있죠. 그것을 파고 들어가면 어머니 양수 같은 피안의 언덕을 만난다고. 마지막 자리, 엄마 뱃속 같은. 그래서 마야 부인하고 만나고 마고 할매랑 만나고 지구 어머니 가이아 여신과 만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개벽쟁이들, 그리고 부처님, 하나님, 이런 위대한 미륵 존자들이 마지막에 진리 나라, 진리 종통을 줄 때 여자한테 줘요. 후천에는. 왜요? 요 자체가 묘할 묘자잖아요. 요 계집여자, 죄송해요 여러 표현해서 여자 여자. 그리고 요 피가 젊은. 그래서 이미 준비되어 있는 영혼한테 저희들이 가르쳐주는 영적인 코드만 합의를 시켜주면 그 자가 바로 곧 미륵입니다. 그리고 그 자가 곧 부처가 되는 거예요. 그 자만이 신인류로 등극해서, 즉 선관에, 이때 관은 행정관 할 때 관청관자입니다. 빗장관자 말고 요렇게 관청관자 써서 선관의 행정실에 등록이 된 허가받은 완전한 도인이라고. 그 자만이 신인류의 대열에 들어서서 이 작금에 다 망가져버린, 어디서 우리가 평화로운 대안을 찾을까요? 교육, 어술 아닙니다. 그 자체에서 희망은 없어요. 이미 비즈니스화 되어 있는 것이 전부 다라고. 그 속에서 우리는 아직까지 신들조차도 관여를 하지 않았던 마지막 신의 창고, 데카르트가 말한 영혼이 머무는 완전한 자리, 그 송과체를 찾아서 한번 떠나보는 거예요. 우리 문중하고. 그래서 그 뇌를 살짝 감아서 완전한 뇌신이라고 합니다. 요거 태백진운이라고 그게 태백진경이라는 책이 나왔어요. 천구백구십 몇 년도에. 여기에 보면 뇌신이라는 말이 뇌경, 뇌신 똑같은 표현이에요. 진짜 나옵니다. 뇌 안에 완전한 신이 머무는 자리가 있다고. 그 자리 같이 찾아야 됩니다. 저는 그걸 안내해주는 전달자고 마스터라니까. 이미 저는 먼저 그걸 경험해서 각해서 가본 사람이고 여러분들은 따라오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판 안에서 호흡 하나 가르치는데도 십수년입니다. 그런 거는 잘못된 책이에요. 호흡도 진짜 뇌에서 허락하는 신의 호흡이 따로 있다고. 그래서 우리가 요 지금 현대판 퓨전, 그리고 깔끔한 개념의 지금 현대판 수련이 판 밖에서 깔끔하게 세련되게 이루어진다라고 보고 우리 문중에서 하고 있으니까 요 현대판에서 펼치는 천지공사, 요 판을 여러분들이 볼 줄을 알아야 된다고. 요 시대에서 여러분 몸과 기능적인 이 근육과 신경계를 가지고 신의 물질인 천신의 에너지를 담을 수가 없어요. 조금 전에 말한 프라나, 그것이 완전한 천기, 천지 기운이라고. 이것을 담기에는 여러분 몸 마음이 너무나 부조화스러워요. 그래서 이것을 다듬고 복구하는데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니까 여러분들이 부지런히 이렇게 의식주 안에서 먹고 마시고 노는 이것이 풍류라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요 풍류는 이 풍이 생명이고 흐를 유자니까 생명의 흐름이에요. 요것이 도라는 거예요. 생명의 흐름이. 이게 도고, 요렇게 여러분들이 잘 알아야 됩니다. 이 도, 길도자, 요거. 그 다음에 세상의 흐름이 있어요. 요렇게 흐름. 요것이 돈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요 길도자에 요거, 이게 어떻게 이루어져요? 요렇게. 이거 자리 석자잖아요. 그러니까 요 어떤 길에서 어떤 자리에 서 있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은 세상의 흐름, 즉 돈을 마음대로 경영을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될 수 있다고. 그런데 돈은 룩수에 비례합니다. 근데 이백 룩스는 딱 이백 룩스만큼만 벌 수 있어요. 그래서 끝없이 뇌를 통해서 진화를 한다면 신의 인자인 신의 물질이, 그것이 증명하고 표현하면 멜라토닌, 세로토닌, 엔돌핀 뭐 이런 거예요. 천지 기운이니까. 그것 너머에 존재하는 실상의 에너지는 따로 있다고. 조금 전에 말한 부처님, 백호상, 솔방울. 그래서 카발라 사상에서 말하는 가브리엘, 천사장, 제사장들이 그때 비결서에 경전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불마차라고 그래요. 요렇게. 혹은 마차. 반드시 이 말마자가 요렇게 나온다고. 요렇게 말마자가. 그래서 제가 신통의 종착역이 백마고 흑마라고. 요렇게. 흑마는 흑룡을 봅니다. 흑룡, 룡. 그 다음 백마는 황룡을 보고. 그런데 나라 살림할 개벽쟁이들은 반드시 요 황룡을 만납니다. 요것이 절집에 가면 탱화에 다 그려져 있어요. 실제로 용을 타고 두꺼비처럼 이마가 툭 붉어진 백호상, 요런 천신들이 용의 뿔을 잡고 타고 있고 이런 탱화가 많아요. 절집마다. 그리고 비결서마다. 그래서 요렇게 숨가쁘게 돌아가고 있는. 그러면 요 불치병은 어떻게 녹일 거예요? 자, 요만큼 할게요. 예, 광고 듣고 가겠습니다. 예.